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칼데라 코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급등 시그널과 대응 방법 이두 가지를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선 이 칼데라 코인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이전에도 다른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실 텐데요. 찾아보시다 보면, 뭐, 특급 정보를 준다, 지금 빨리 들어가야 한다 하면서 여러분들의 판단력을 흐려지게 하거나 혼란스럽게 하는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차트나 분석 영상들을 많이 보셔도 결국엔 직접 이 투자를 진행하시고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건 전부 부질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잘 세우시는 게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뻔한 영상, 뻔한 레퍼토리와는 다르게 이 차트의 흐름과 상승 신호에 맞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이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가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입니다. 이 웨일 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조정이 왔을 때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로 표시되면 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이 최근 사례를 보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 상승. 아비트롬 코인이 이 황금 신호 이후 145% 상승. 에이다 코인이 이 황금 신호 이후 240% 상승. 체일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상승. 이 수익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50% 상승하는 그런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무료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칼데라 코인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5배에서 10배가량 수익이 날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이 수익을 줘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전부 봐드리면서 지금 현재 저점에서 더 상승 신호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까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칼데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또한 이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현재 이 칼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부여하고 계신 종목들, 그리고 이 저점 종목 세 가지까지 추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 놨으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 주셔서 꼭 높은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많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